안녕하세요, 꼼지락맘이에요. 오늘은 오레오 초코 소보루빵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초코빵 재료는 강력분 이백사십 그램, 코코아 파우더 이십 그램, 인스턴트 드라이 이스트 오 그램, 설탕 이십 그램, 소금 이 그램, 우유 백이십 밀리리터, 달걀 한 개, 버터 삼십 그램을 준비해주세요. 그럼 시작할게요.
반죽 겉이 마르지 않도록 오일을 약간 발라줄게요. 반죽이 숨을 쉴 수 있도록 랩 윗부분에 구멍을 뚫어주신 뒤 따뜻한 곳에서 반죽이 두 배가 될 때까지 발효시켜 줄게요. 초코 소보로 재료는 버터 오십 그램, 설탕 오십 그램, 피넛버터 삼십 그램, 물엿 이십 그램, 노른자 한 개, 박력분 백 그램, 코코아 파우더 십 그램, 베이킹 파우더 일 티스푼이 필요합니다. 그럼 시작해 볼게요. 냉장고에서 차갑게 굳혀줄게요. 한 시간 동안 발효시킨 반죽이에요. 가스를 빼고 분할을 해줄게요.
오레오 크림은 우유크림에 오레오 쿠키 다섯 개 분태를 내어서 섞어준 거예요. 이 차 발효를 해준 반죽이에요. 백팔십 도 오븐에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간 구워줄게요. 오레오 소보로빵 완성이에요.